하나님께서는 왜 토미에게 찰리 커크의 죽음을 미리 보여주지 않으신 걸까요? 오늘 프로그램에서 그 이유를 포함한 이야기들을 나누겠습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2020년 나는 도전과 혼란을 일으킬 것이다. 이것이 새로운 일상이 될 것이며 새로운 위기를 알리고 전 세계적 재설정을 알리는 날이 될 것이다. 주님 제가 당신을 모릅니다. 하지만 당신의 뜻이 저의 길을 통해 흐르는 것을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왕관을 씌우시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것이 저의 지상 사명 중 하나라고 믿습니다. 즉 여러분 안에 있는 지도력의 기름 부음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저에게 묻습니다. DM으로도 많이 들어오는 질문입니다. 도미 당신은 선지자인데 왜 하나님은 찰리 커크의 죽음을 보여주지 않으셨나요? 제 대답은 이렇습니다. 선지자는 모든 것을 다 보는 존재가 아닙니다. 우리는 부분적으로 봅니다. 엘리야를 기억하십시오. 불을 부르는 자, 비를 멈추는 자였지만, 그도 열한기 하 4장 27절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여호와께서 이것을 내게 숨기셨나니, 엘리야도 세부 상황을 놓칠 수 있었으니, 톰미 역시 놓칠 수 있습니다. 때로는 침묵 자체가 가장 강력한 예언이 되기도 합니다. 어떤 분들은 이 말이 책임 회피처럼 들릴 수 있겠지만 진실은 이렇습니다. 대부분의 선지자는 하나님이 감추신 것과 드러내신 것 모두에 평안해야 합니다. 만약 하나님이 모든 것을 알려주신다면 우리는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독단적인 지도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성경의 바울에게 가시가 주어졌다고 고백합니다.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간 너무 많은 계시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즉, 지나친 통찰은 사람을 눈물게 하고, 지나친 앎문 선지자를 교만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나님께서 2019년에 제게 말씀하신 것이 있었습니다. 그때 저는 그것을 기록했지만 이해가 되지 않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처음으로 공유합니다. 여기 실제 메시지 스크린샷이 있습니다. 시간 표시도 그대로 되어 있고 편집된 적이 없습니다. 메시지는 이렇습니다. 저는 찰스 왕세자를 보았습니다. 국기가 조기로 개항되어 있었습니다. 그후 플로리다, 에리조나, 텍사스를 보았습니다. 슬픔에서 기쁨이 수산하고 강한 참나무처럼 의의 세력이 일어날 것입니다. 때때로 예언은 어둠 속에 묻힌 씨앗과 같습니다. 비와 눈물 속에서야 비로소 싹이 트고 우리는 나무를 볼수 있습니다. 저는 나이지리아 출신입니다. 믿음을 위해 수천 명이 죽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거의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왜 지금은 다를까요? 왜이 죽음이 이토록 중요한 걸까요? 이것은 우리 세대 서양에서 일어난 첫 번째 순교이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희생을 설교했지만 지금까지 진정으로 대가를 치른 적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번에는 다릅니다. 이 충격이 더 크게 느껴지는 이유는 서양이 십자가의 무게를 경험한 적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를 가장 괴롭히는 것은 단순한 사건이 아닙니다. 죽음을 둘러싼 춤, 틱톡에서 축하하는 군중, 신문 헤드라인의 비웃음, 그리고 사람들의 기뻐하는 모습입니다. 저는 예수님의 속삭임을 들었습니다. 요한복음 8장 44절. 너희는 너희 아버지 마귀에게 속하였다. 그는 태초부터 살인자다. 보십시오. 살인자는 망치와 못을 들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살인자는 사건의 흐름, 이야기의 흐름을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살인자가 무기를 휘두르는 것을 거의 보지 못합니다. 그들은 말의 속삭임으로 사람을 죽이는 자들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직접 죽이지 않습니다. 단지 예수를 넘겨주는 자들일 뿐입니다. 그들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않는 사람들입니다. 단지 댓글에서 십자가에 못 박아라 라고 외치는 사람들일 뿐입니다. 지금 우리가 보는 것은 좌파의 무지개 브랜딩 커뮤니티나 정치가 아닙니다. 이건 숨기지 않는 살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밀과 가라지를 함께 자라게 하라. 여러분은 제가 전에 전한 예언을 기억할지 모릅니다. 다가오는 달에는 감춰진 슬픔과 눈물이 세상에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지켜보게 될 것이다. 살인의 영이 교회 위에 임하고 새로운 내전이 선언되는 것을 보게 될 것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내전은 너희들을 슬프게 하기 위한 것이 아니다. 이것은 의로운 분별을 위한 내전이다 이제 나는 가라지를 밀과 구분해야 한다 나는 하나님 안에서 상속받을 대가를 치른 성숙한 자들과 아직 상속받지 못한 영적 고아들을 구별해야 한다 나는 상속받을 자격이 있는 자와 그저 권리만 주장하며 당연히 받아야 한다고 떠드는 자들을 구별해야 한다 살인의 영은 암살의 영과 비슷하게 보입니다 뉴스 속보 찰리 커크 암살 대통령이 속보를 발표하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나는 중상모략의 영을 다루고 있다. 살인을 중상모략으로 위장한 영이다. 나는 중상모략 안에 들어있는 학살을 보았다. 그러므로 중상모략은 학살이다. 이야기를 몹박음이라는 행위로 사용하는 자들을 보았다. 그들이 꾸며낸 이야기와 변명을 사형 선고를 내린 것이라고 부를 것이다.그들은 자신들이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를 알지 못한다.그들이 박수치는 것이 문제였습니다.그들의 행동보다 그들의 동조가 문제였습니다.살인 자체가 아니라 살인을 축하하는 것이 드러났습니다.요엘 3장 13절 말씀에 이르기를 너희는 낯을 써라.곡식이 이것도다. 와서 밟을 지어다. 포도주 틀이 가득히 차고 포도주 독이 넘치니 그들의 악이 크미로다. 악함은 추수의 끝이 아닙니다. 악함은 결국 추수의 신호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말씀하십니다. 그물을 던져라. 고기를 잡으라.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음모나 논쟁의 시간이 아니다. 지금은 하나님의 구원의 숨결이 공중으로 확산되는 시간이다. 생명이 공중으로 확산된다. 일산화탄소가 숨을 통해 퍼지듯 나의 용도 지금 공기를 통해 숨 쉬고 있다. 독감이 아니다. 이는 하늘의 영이 사람 안으로 들어가는 유입이다. 이것은 나쁜 병이 아니라 고온을 향한 뜨거운 열정과 그로 인한 변화가 사람들에게 전염병처럼 번져가는 일이다.